자, 아, 답례로 권오중 씨 댄스 타임이 있겠습니다. 네. 권오중 씨가 아, 케미를 찾고 있는데 사실은 아, 천상 춤꾼이에요. 한 가지 놀라운 건 어떤 장르의 어떤 리듬이 나와도 똑같은 춤입니다. 그 춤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잠깐 에, 음악이 준비가 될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보여드리죠.
예. 어떤 음악이든지 같은 춤 사위가 나온다고 합니다.
어떤 음악이든지 그 춤이 나옵니다.
네.
여기 앞에 가셔서 예. 기왕
예, 권오중.
정말 춤추는 거 지긋지긋합니다.
차인표 씨도 랩도 한번 하셨으니까 한 번, 한 번만, 한 번만 보여주십시오.
예, 권오중 씨 다리가 보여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자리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아, 네, 지금 준비가 되나요? 예, 어떤 음악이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네네. 아, 어, 심지어 음악이 없어도 좋습니다. 음악이 없어도 돼요. 예, 예.
어, 그렇습니다.
예.
아, 조금씩 조금씩 다르다고 합니다.
랩 해드릴까요? 그래, 랩, 그 랩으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혹시 가능한가요 지금? 예, 뒤에.
자, 권오중 씨, 음악 먼저 추고 있으면 음악이 들어올 것 같아요.
아, <laughs>
<laughs>
준비가 됐나요? 지금? 예, 예.
아, 갑자기 음악 음, 음악 음악이 없어도 돼요.
아, 네. 뭐 타령 이런 것만 아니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어.
아, 현대무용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잘 보십시오. 놀라운 춤이 나옵니다. 예. 아, 이제, 이제 밟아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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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밟아보세요. 괜찮아요. 예, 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권오중 씨 보여주세요. 저희들하고 하, 했던 걸 보여주세요. 예.
지금 잠깐 음악을 해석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아, 이거, 이거 그렇죠. 들어가 탑니다. 혼자 놔두면 계속합니다. 보시면 아실 거예요. 예. 뭐 이런 식이에요. 예. 예, 예. 슬슬 움직이죠? 하기 싫다면서. 예. 토끼 좀 한번 보여주세요. 토끼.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하.
네. 네, 김용만 씨의 좋은 제안으로 아름다운 춤을 감상하셨습니다.
어 근데 이거 사담인데요.
네.
이거 춤은 사실 저는 원래 그 춤추는 건 너무너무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 프로 하면서 인표 형님께서 춤에 대한 열정이, 아 저는 깜짝 놀랐어요. 정말 제가 어릴 때 막 춤을 추고 싶어 했던 그걸 지금 너무너무 갖고 계셔가지고 계속 저랑 이렇게 단톡방에서 우리 다 같이 춤을 짜가지고 공연을 해야 된다 랩을 하면서. 그래서 계속 진짜 춤에 열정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동영상을 제가 찍어가지고 계속 보내드리고 있어요. 형님 정말 춤을 배우고 싶으면 진짜 해보시려고. 그래서 형님이 진짜 원하시는 건 두 명이든 세 명이든 이렇게 춤을 맞춰가지고 제가 힙합 안에 춤을 녹여내는 걸 너무너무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춤이 너무너무 싫었는데 인표 형님께서 이런 열정들을 보여주면서 제가 그러니까 그 당시 왜 내가 춤을 싫어하게 됐지를 생각하게 됐고, 그리고 아 그래 나도 어릴 때는 이런 열정과 꿈이 막 설렘이 있었는데 어느 순간 없어졌거든요. 근데 인표 형님 통해서 자 이 프로에서 다시 정말 제가 너무너무 밋밋한 제 생활 속에서 막 이렇게 설레게 되고요. 그리고 이 팀은 과제를 내줍니다. 그래서 편하지가 않아요. 일주일 내내 그 과제 때문에 신경 써야 되고 어디 가나 그 과제를 하기 위해서 애를 쓰거든요. 근데 그 처음에는 힘들었는데 아 정말 뭐랄까 제가 살아가고 있다는 살고 있다는 느낌, 예, 되게 예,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았어요.
그만하셔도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두 분이 계속해서 단톡방에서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촬영장에 나가면 인표 형님 저기서 혼자 랩하고 계시고요.
이런 식으로. 예, 예.
오중형 여기서 춤추고 있고요. 용만이 형 떠들고 있고 얘 방송 들어갔다 나왔다 하고 있고요. <laughs> 이런 분위기예요. 도대체 집에서 뭘 하고 계시는지 이게 각자 놀아요, 그냥.
아, 솔직히 얘기해서 다섯 명의 공통점이 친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 어, 그런 사람들이 모인 예, 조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